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에는 진입장벽이라는 게 있거든요. 지금 말한 애가 분명히 진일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아, 비교하지 마요. 짜증나게.
아하, 여기서 라이터가 나오네요.
나 지금 소름 돋았어요.
거잖아요.
같은 입장의 여자네 다.
그러니까요.
오. 안녕하세요, 시츄입니다. 오늘은 BTS LOVE YOURSELF Highlight Reel 기승전결을 볼 예정입니다. <laughs> 우리 윙즈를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지 않습니까?
아, 성공적이었나요?
그럼요. 그 정도면 성공적이었어요. 반응이 얼마나 좋았는데요.
그래요? 저는 원래 영화를 해석하던 사람이었고 영화를 리뷰하던 사람이었는데 이 영화적 관점에서 영상만 보고 정보를 습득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작품을 빌려오건 그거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그쵸.
왜냐면은 영상에는 진입장벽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근데 영상만 보고 느낄 수 있는 작품이 좋은 작품인 거예요.
맞아.
영상을 보고 해설집을 보고 뭐 컨셉 아트를 보고 이런 것들은 영화가 모자랐기 때문에 보는 것이고, 영화가 괜찮다면 이런 것들을 보지 않아도 그 안에서 느껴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아,
저희가 만드는 영상은 영상만 가지고 지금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영상으로도 충분히 지금 어필을 하고 있다. 그 얘기를 드리고 싶고, 컨셉북이나 다른 것들을 뭐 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전혀 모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보셨던 컨셉북이나 이런 것들이 정보가 맞다면 영상에 잘 담겨 있는 거겠죠.
안 봤죠. 네. 그쵸.
근데 제가 만약에 딴소리를 하거나 그러면은 영상이 조금 헷갈리게 만들어놨거나 아니면 좀 설명이 부족하다 라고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차이점을 좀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 쇼트필름이 BTS 세계관을 잘 아는 사람들도 굉장히 어려워하는 영상이라고 하는데, 우리 태일이는 처음 보고서는 영상만 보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굉장히 높게 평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어저껜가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데미안 소설을 원작으로 한 거다.
네네.
또 우연찮게 저 얼마 전에 설민석 씨가 방송하는 게 있어요. 프로그램 데미안을 설명하는 책을 읽어드립니다인가?
오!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설민석 씨가 한 20분 내외로 이제 만든 영상이 올라와 있어요.
아, 진짜? 네.
그래서 제가 그걸 봤단 말이에요.
헐.
데미안 소설을. 근데 이 영상을 보기 전까지만 해도 눈치를 잘 못 챘었어요.
아.
왜냐면 저는 데미안이라는 소설을 안 읽어봤고 그 영상을 통해서 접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어떤 단서들만 조금씩 조금씩 외웠던 거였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상에 담겨져 있는 설명이 저한테 와닿아야 제일 좋은 건데, 일단은 댓글로 그렇게 써주셨기 때문에 제가 자꾸 그것을 뇌리에서 떨쳐낼 수가 없었어요.
약간의 어떤 스포?
그렇죠. 어떻게 보면 스포를 당한 거죠, 저는.
아, 그렇지. 그럼 앞으로의 해석에 있어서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겠네요.
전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지금.
아, 그렇구나.
왜냐면은 데미안 소설에서 나오는 그 부분들에 과수원이 있어요.
과수원의 사과, 거기에 또 아브락사스라는 게 나와요.
그렇구나. 나와요? 헐.
그리고 설명 중에서 두 세계가 공존했다, 알을 깨고 나와야 된다, 그런 구절이 있어요.
아니, 댓글 보지 마요, 그러면.
그러니까 댓글 안, 난 내 칭찬하는 댓글을 달 줄 알았지.
왜 자꾸 댓글을 봐요? <laughs> 아니.
근데 데미안 그걸 알려주셔가지고,
근데 그것도 있어요. 그런 댓글을 유도하는 것도 있어요, 사실. 의도는.
아, 지수님이?
왜냐면, 네, 저는요. 왜냐면은 저는 그런 댓글을 보고 지식을 저는 습득을 해야 하는 게 맞고,
아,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은 또 그런 게 도움이 되죠.
그럼요.
나한테는 스포가 됐다 이거지.
댓글을 보지 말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해석에서 사실 답이 나와 있어요.
아, 진짜?
네.
<gasps> 아쉽다.
지금 오늘 제목이 Love Yourself잖아요.
네.
Love Yourself, 나 자신을 사랑하잖아요.
네.
이게 데미안 소설에 담겨있는 메시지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BTS의 어떤 영상은 데미안 소설을 닮아 있는데, 다른 건 싱클레어라는 주인공이 있는데 그 싱클레어가 여기서는 7명인 것 같아요.
아. 네. 아.
거기선 1명이고 여긴 7명이라는 거. 근데 어떻게 보면 그거잖아요. 7명은 한 팀 아니겠습니까?
한 팀이죠.
그럼 하나죠.
하나죠.
그러면 BTS 자체가 싱클레어다.
싱클레어를 모르기 때문에 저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새가 알을 깨고 나오는 거나 그런 것들이 다 처음 영어로 읽어줬던 거 있잖아요.
<laughs> 네.
그게 다 데미안 소설에 있던 내용이에요. 그걸 알아버렸다는 점. 그리고 오늘 영상을 또 보면서 또 뭐가 나오겠죠.
나오겠죠.
네.
오늘 이후로 댓글을 보지 않는 걸로. 죄송한데 제 채널이기 때문에 굳이 들어오셔가지고 댓글을 보실 필요는 없어요.
소통이 중요해요, 항상.
<laughs> 소통은 제가 하니까요. 어차피 댓글도 안 달잖아요.
그래요. 네. 아, 그리고 우리 거 복습하면서 느낀 건데, 과수원이라든지 사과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어느 정도 해석이 된 것 같고, 이 앞에 나오는 이거잖아요.
네.
이런 분위기 자체가 영화 보면은 앞에 부분에 그 제작사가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기획 자체를 아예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아, 그래. 처음에 이제 빅히트 이거 나올 때, 아.
네. 그냥 어떻게 보면은 빅히트가 초반에 한 사람 중, 한 팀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이유가 어떤 자기네 회사를 광고하는 목적도 있겠지만 영화적인 분위기를 어느 정도 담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아예 그냥 철저하게 만들어냈다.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자, 볼까요, 그러면? 오늘 LOVE YOURSELF Highlight Reel.
아, 잠깐만요. 아니, 이런 거는
네. 벌써 멈추면 어떡하죠?
<laughs>
<laughs>
뭐가 생각이 나요?
저는 가오갤이 생각이 나는데요. 맞아요?
그리고 하나 더.
스타워즈.
아,
<laughs> 틀렸어. <laughs>
이 이미지로 봤을 때 첫 번째로 느껴지는 건 멀티버스잖아요. 마블 세계 같은 멀티버스.
아, BTS가요, BU라고 해서 BTS universe가 있어요.
네. 아, 그건 알아요. 그건 아는데 어떤 그 만화적인 상상력, 어떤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신카이 마코토 감독님의 너의 이름은 요런 색감을 많이 띄고 있거든요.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건 다분히 의도가 있다. 뭔가 일본식 애니메이션 표현?
이 세계와 저 세계의 느낌이 약간 드는 그런 거죠?
그쵸. 여태까지 BTS의 그 이야기를 늘려봤을 때 뭔가 시간여행 혹은 제가 제3세계에 막 이랬잖아요.
아, 아니 근데 너무 웃긴. <laughs> 네.
선과학이 분리되어 있고 뭐 그런 멀티버스, 뭔가 세계가 다른, 내가 여기 있고 다른 지구에는 내가 또 있고 뭐 그런 느낌.
네. 멀티버스. 아니 근데 죄송한데 지금 이 우주 영상이 나온 지 2초 정도 되지 않았나요?
네. 아니 근데 느낌이 그렇잖아요.
<laughs> 아니 2초 만에 영상을 멈추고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게 지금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죠?
네. 그냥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나레이션이 나오는데 이게 사실 잘 안 들리거든요.
네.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시간이 지날수록 선명해지는 순간이 있다. 이거 만화적인 표현이잖아요, 이게.
그렇네. 수많은 만남과 헤어짐이
이 순간을 만나기 위해 수많은 만남과 헤어짐,
존재했고.
수많은 만남과 헤어짐을 계속 반복했는데 결국 어쩔 수 없이 여기에 다다랐다.
어차피 돌아오는 곳은 한 곳이다.
제가 얼마 전에 방송했던 거 있죠.
뭐요?
타임머신이라는 영화, 타임루프. 이 주인공이 여자친구를 살리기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반복을 하는데 결국에는 그것을 해낼 수가 없는 거야.
아, 기억났어요. 네네네네.
그 구절이 생각이 나네요. 끊임없이 계속 수많은 만남과 이별을 계속했는데 계속 반복되는 삶을 살았는데 결국에선 다다른 곳은 여기였다.
결론은 여기.
결론은 바꿀 수 없었다. 이건 타임루프물이 확실합니다. 멀티버스가 아니라 시간여행을 한 것 같아요.
너의 이름은 이런 느낌인 거죠?
그쵸. 그러니까는 지금 말한 애가 분명히 진일 거예요. 왜냐면은 여태까지 진은 이상한 행동들을 했기 때문에.
완전 제3자처럼 뒤에서
예. 타임루프를 했네요.
뒷모습이 진인 것 같아. 뭐 여자가 나오네? 수첩 떨어졌어, 얘.
요렇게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는 뭔지 알아요?
뭐요?
저 속으로 빨려 들어갈 가능성이 많아요. 책 속으로.
헐.
기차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제가 얘기했죠.
<laughs> 그게 또 있구나, 참.
어떤 긍정적으로 지금 빨려 들어가는 느낌.
긍정.
그러니까 카메라 앵글이 진을 잡고 있다가 빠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반대로 해서 책으로 들어가도 좋은데 지금 이 세계를 아예 벗어나서 다른 세계로 지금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이상한 건 뭐냐면 여자애가 뭔지 모르겠네요.
네.
여태까지 기조로 봤을 때는 여성을 좋아하는 얘기는 없었거든요.
없었어요. 근데 보통 이렇게 뮤비에 나오는 여자는 팬 아니에요? 아미?
팬, 그럴 수도 있죠.
그죠?
좀 볼게요. 아, 페이드 아웃을 하는 경우가 뭐냐면은 어떤 한 씬이 끝날 때, 한 시퀀스가 끝날 때가 페이드 아웃을 하는 게 많아요. 왜냐면은 단락이 끝났다. 여기서 마무리를 확 찍고 가는 거거든요. 이거를 막 자주 쓰면은 되게 지루해져요.
그렇지.
이건 여기서 봤을 때는 처음에 이 오프닝 씬의 끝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딱. 네. 아, 제가 이거를 제가 체크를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제가 계속 사실 눈에 밟히던 게 있었어요.
뭘요? 뭐요?
날짜거든요.
날짜.
날짜 계속 밟혔는데 제가 이걸 체크를 안 했어요, 사실.
그러면 써야겠네.
한번 써볼게요.
거기 수첩 있어요.
제가 이런 것까지 하기 귀찮아가지고 제가 사실
그 안에 수첩 있어요.
해석 잘 안 하려고 그러는 건데
<laughs> 아, 그런 것까지 해줘야죠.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그럼요.
결국에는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해야 돼요.
자, 정국 준 14, 6월 14일, 6월 14일.
응, 6월 14. 설마 6월이 헷갈린 건 아니죠?
네, 7월인 줄 알았네.
아, 휠체어 타고 있나요?
사고를 당했네.
교통사고?
당한 게 확실하네요.
헐.
네. 아, 이렇게 휠체어 갖고 장난치면 안 됩니다.
<laughs> 아, 나 무슨 얘기 하나 했네.
복도를 빠르게 달려서는 안 돼요.
아, 그럼요. 큰일 나요.
네, 큰일 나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큰일 나요.
뭘 봤어요?
그러게. 또 여자네. 제지당했어.
한 손으로 이렇게 막고 있죠?
에.
그만 와. 뛰어서는 안 돼.
그래선 안 돼.
그러면 안 돼. 처음 보는 여성한테 쉽사리 말 놓고 그렇게 해서는 안 돼.
그래서는 안 돼.
그래선 안 돼.
근데 이 여자도 복장상 환자하고 악수를 청하고요.
환자예요.
정국은 악수를 하네요.
슈가다.
네. 이게 계속 나오더라고 이게.
아, 계속 나오는구나.
슈가 May 25 5월 <laughs> 25일. <laughs> 정국은 병원에서 휠체어.
아니, 지금 적는 거 되게 웃긴다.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정말.
<laughs> 피아노.
네. 아하, 여기서 라이터가 나오네요.
나 지금 소름 돋았어요. 저 라이터를 못 켜게 하네, 여자가.
이거는 내가 공감을 진짜 많이 하죠. 제가 지금 슈가가 된 거잖아요.
아, 비교하지 마요.
짜증나게.
내가 더 짜증날라 그러네.
아, 빨리 봐요, 빨리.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YK?
YK?
슈가 원래 이름이 뭐예요?
민윤기.
아, 윤기구나.
아, 윤기구나, YK.
윤기구나. 라이터. 근데 태운 거 아니야?
그 전에?
이렇게까지 써줬는데 왜 뺏어가고 난리야? 이런 표정이죠. 잠깐만요. 여성분이 기타를 들고 있어요.
네.
여성분도 음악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치, 그치.
같이 음악을 하네요. 밖에 없어요.
사탕으로
사탕이나 펴라. 근데 사실 사탕은 RM, 랩몬스터가.
RM. 아니야!
<laughs> 왜 난 랩몬스터, 나 무비몬스터, 애니몬스터, 랩몬스터 얼마나 좋아요.
하지마! 랩몬스터.
왜 RM이라고 바꿔가지고 왜 랩몬스터가 어때서?
아, 나도 사실 랩몬스터가 좋은데, 진짜 밖에.
저는 좋아요, 여러분들. 누가 뭐래도 난 랩몬스터야. 나는 무비몬스터거든. 그래요. <laughs> 자, 요게 이제 사탕은 사실 RM 거였는데 영향을 다 받았네.
응.
다들 아는 사이니까는 서로서로 뭐 이렇게 엮이는 것 같아요.
다 엮여 있는 거구나.
이게 하나는 증거일 수도 있어요. 아, 여기 또 사탕이 또 연결되죠?
아, RM이 바로 나오네?
네, 또
야, 신기하다.
렘몬 준 6월 5일?
컨셉이죠?
아니에요?
<laughs> 컨셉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렇게 되면은 RM도 여자를 만나겠네요.
그렇겠죠, 지금.
다 지금 한 명씩 여자가 나오잖아요.
아, 이것도 여자들이 나오니까 또 질투가 나네, 이거.
아니, 근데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여성의 서사가 여기서 나오는 거는 흐름을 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팬이 맞아요. 아미가 맞아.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봅시다. 또 여성을 또 바라보잖아. 지금 여성 한 명씩 걸리고 있거든요, 지금.
전단지를 돌리고 있네.
아, 그래서 시선이 지금 멈췄죠? RM의 시선이 멈췄는데 뭘 본 것 같아요?
머리끈?
네, 머리끈을 봤네요.
노란 고무줄.
이거 뭐겠어. 가난이지, 가난.
아, 보통 노란 고무줄로 안 묶지.
그쵸. 신경 쓰여. RM은 저거 신경 쓰여. 잠깐만. 근데 RM도 알바하고 있었잖아요.
주유소.
지금 진이는 잘 모르겠고 정국이 만난 여자가 환자복을 입고 있었고 슈가의 여자도 지금 음악을 하고 있었잖아요.
네. 네, 기타.
RM도 알바를 하고 있는 다른 여자를 만난 거잖아요.
같은 입장의 여자네, 다?
그러니까요.
오.